네, 안녕하세요. 코인 레벨업의 조프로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삼일 날짜고요. 어제하고 오늘은 이제 계속 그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이는 형태를 띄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말씀을 좀 드릴 거고, 이미 이제 비트코인이 사실은 이제 어 밑에서부터 쭉 올라왔기 때문에 거의 칠만 달러 가까이까지 왔잖아요. 근데 이제 어 이 상태에서 지금 좀 조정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되게 중요한 위치일 것 같아서 어 지금 현재 어제랑 오늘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움직이고 있는데, 이 박스권을 이제 이탈하게 되는 움직 흐름이 보였을 때 크게 상승을 더 할지 아니면 이제 아예 하락으로 추세를 전환을 할지에 대한 기로에 대한 기로의 선 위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차트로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제 차트복기 먼저 한번 해드리고 그거 관련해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이제 방송 찍을 때가 오전 열 시쯤이었는데 이제 열 시부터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잠시만요. 열 시. 네, 어, 요쯤이었죠. 요쯤이었는데 이제 어제랑 보시면, 어, 엊그제부터 이제 엊그제 저녁부터 사실은 이제 박스권을 만들기 시작을 한 거죠. 원래 이제 하락 추세 안에서 이제 이게 박스권인지 아닌지를 파악을 하려면 이제, 어, 사실 여러 번의 지지하는 흐름이 있어야 되고 이제 위에 상단에 저항되는 흐름이 있어야지만 이게 박스권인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까지만 봤을 때, 어제 오후 정도까지만 봤을 때도, 이제 저녁 정도까지만 봤을 때도, 어, 저녁 아홉 시죠. 여기가 저녁 아홉 시인데 요때까지만 봤을 때도 이제 하락 추세 선 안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밑으로 십일선이 이제 하방으로 내리고 있었고, 그리고 그 밑에서 차트가 이렇게 밑으로 하방으로 이제 내리는 흐름을 만들었어요. 근데, 어, 엊그제부터 해서 여기서부터 해서 아래 꼬리가 계속 달렸단 말이에요. 아래 꼬리가 계속 달리고 이제 어제 이제 아침에도 아침 열 시, 아홉 시, 열 시에도 아래 꼬리가 쭉 달렸고, 저녁쯤에서도 이제 내려, 내렸는데 하단까지 내렸는데도 다시 아래 꼬리에 달리면서 위로 쭉 올리는 흐름을 또 보였어요. 그리고 요때 같은 경우는 이제 저녁 열한 시잖아요. 열한 시 같은 경우는 한번 쭉 내리고 나서 오 분 안에 이만큼 그냥 올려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사백 틱 정도, 오백 틱 정도를 그냥 한 번에 올렸어요. 오백 포인트 정도를. 그러니까, 어, 이게 상승 힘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이렇게 올리는 힘이 있다라는 거는 죽지 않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게 올리고 나서 옆으로 이제 차트가 눕는 차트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오늘 아침까지만 봐도 이제 오늘 아침 일곱 시죠. 일곱 시까지만 하더라도, 어, 여기까지 쭉 끌어올렸다가 다시 이제, 어, 밑으로 내리는 흐름을 만들어줬거든요. 근데, 어, 내린다 하더라도 지금 다시 아래 꼬리 달리고, 어, 옆으로 지금 차트가 눕고 있죠. 십일선이. 좀 확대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제 눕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가 옆으로 누울 때 지금 이게 두 시간 봉인데 옆으로 차트가 눕는다는 거는 이제 어, 횡보 구간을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일단은. 그러니까 일단 이제 횡보 구간을 가야지 차트가 이제 더 하향을 할지 아니면 더 상, 상승으로 반전을 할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되게 중요한 위치에 서 있고, 어, 일단 이제 짧은 시간봉에 봤을 때는 잘 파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지금 현재 아까 두 시간 봉을 봤었는데 예를 들어 삼십 분 봉을 보잖아요. 삼십 분 봉을 보면, 어, 옆으로 이제 바닥을 횡보하면서 이제 이미 횡보가 이때부터 시작을 한 거죠. 박스권이 시작을 한, 한 거죠. 그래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네, 지금 이제 이평선들이 모여지고 있는 상태인 거고, 보시면 이제 좀 확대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여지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 이제 어, 상승 힘이 더 세면 위로 올라갈 거고, 어, 하락 힘이 더 세면 밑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거를 한번 이제 양쪽을 한번 다, 어, 체크를 한번 해보시자고요. 양쪽, 양쪽으로. 자, 일단 이제, 어, 이, 이, 요걸 파악을 하려면 긴 시간봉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열두 시간 봉으로 한번 넘어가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두 시간 봉을 봤을 때 이미 이제, 어, 우리가 알에스아이는 이미 고점을 찍은 상태란 말이에요. 고점을 찍고 알에스아이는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횡보를 하면서 근데, 어, 이 차트는 위로 상향을 했죠. 그러니까 divergence가 발생이 된 건데, 그러고 나서 요 꼭지점에서 이제 하락을 한번 했습니다. 하락하면서 이 십일선을, 요 십일선을 한다. 요 스무스 라인 선을 이제 뚫고 내리는, 뚫고 내리면서 차트도 이제 음봉을 길게 한번 내, 길게 내려줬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 한 삼 일 정도 가량 이제 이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제 조금 보셔야 될 게 차트 흐름이 십일선 밑에서 지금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근데, 어, 어, 보시면 십일선하고 이십일선이 옆으로 가고 있는데, 이게 옆으로 횡보 구간을 좀 더 가게 되면 이제 오늘 횡보 가고 내일까지 만약에 횡보 구간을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이제 열두 시간 보니까 한 세 칸이 더 간다는 거죠. 세 칸이. 어, 한 세 칸 정도 더 가게 됐을 때, 어, 차트는 이제 십일선을 밑으로 천천히 내려오게 됐을 거고, 이 이십일선은 옆으로 이렇게 눕는 형태가 만들어질 겁니다. 이제 요런 단봉으로 횡보가 만들어졌을 때 그런 거고, 근데 만약에 이제, 어, 횡보가 만들어지게 됐을 때는 이제 그렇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어, 요 끝에쯤에 오게 되면 이렇게 모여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십일선하고 이십일선이 모여지게 됐을 때 보통은 이제 하방힘이 좀 더 크게 됐을 때는 하방으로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게 돼요. 근데 반대로 이 차트를 보시면 계속 이제 이십일선을 딛고 올리는 형태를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이십일선을 딛고 올라가고 딛고 올라가고, 여기는 아직 이십일선까지도 터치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어, 이렇게 모여졌다가, 모여졌다가 이제 한번 뚫어내릴 수도 있는데, 이제 뚫어내렸다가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이제 양봉을 만들어 주잖아요. 그러면, 어, 상승 힘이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랬을 때는 보통은 이제 위로 차트가 올라가는 흐름을 다시 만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되게 중요한 시점이긴 한데 어 과거 차트를 한번 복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어 물론 과거 차트처럼 똑같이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랑 비슷한 차트 흐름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확대를 해서 십일선 밑에서 이 차트가 단봉으로 만들어지는 차트 흐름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십일선 밑에서 단봉으로 차트가 만들어지죠. 여기가 유월 달인데 어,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 정도를 가고 나서 단봉이 여섯 개 만들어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위로 이제 양봉, 양봉을 한번 만들어 준 다음에 요 십일선을 뚫어주는 양봉을 만들어 준 다음에 페이크죠. 어, 윗꼬리를 길게 다니까 아래로 길게 어, 이천육백 포인트가 떨어졌어요. 한 번에. 그러니까 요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음, 첫 번째 단봉, 이제 고점에서 단봉인 거예요. 그쵸? 고점에서 십일선 밑에 단봉. 자, 여기 흐름도 있을 수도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십일선 밑에서 이제 차트를 이제 계속 만들어 주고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 주고 있잖아요. 만들어 주고 있는데 얘가 십일선 살짝 뚫고 주고, 뚫어 주고 나서 이제 다시 떨어지고 이십일선을 디드니까 다시 크게 올리는 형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줘, 주다가도 십일선 밑에서 차트가 놀아줬잖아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정도를 놀았는데 양봉을 만들고 나니까 다시 길게 위로 올리는 흐름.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게 이십일선을 이제 지금 이거는 열두 시간 봉이에요. 이십일선을 옆으로 이제 눕는다 하더라도 십일선하고 이십일선이 지금 여기 거의 맞닿았잖아요. 어, 이평선이 맞닿았는데, 어, 이게 눌림목 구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예 이제 하락 전환으로 될 수도 있는 위치예요. 요런 위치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를 다시 딛고 올리니까 십일선까지 다시 딛고 올리니까
잠깐 아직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시고요. 양질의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상승 추세 흐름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어, 한쪽 방향으로 이거를 이제, 어, 너무 확신하시면 안 되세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차트 흐름을 좀 보면 이제 여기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인데, 어, 여기도 이제 고점까지 찍고 나서 이제 하방으로 한번 이제 내렸어요. 십일선 밑에까지 내렸다가 이제 십일선 밑에서 이제 차트가 이제 놀아주는 흐름이죠. 하나, 둘, 셋, 넷, 한 이제 열두 시간 봉으로 네 개 봉이 이제 움직였다가 이제 이십일선까지 뚫어 내렸다가 얘가 이제 요 양봉이 만들어지면서 한번 크게 올렸죠. 크게 올리니까 이제 상승 추세 흐름을 좀 만들어 주다가 다시 또 크게 내렸습니다. 그쵸? 아, 요게 이천사백, 천칠백 꽤 큰 흐름으로 이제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지금 하락 흐름을 만든 다음에 살짝 올린 다음에 다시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흐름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방 골든 크로스를 만드는 척 하다가 다시 올리고 다시 하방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이제 길게 음봉으로 때려 내릴 수가 있죠. 내리고 나서 다시 이제 옆으로 횡보하면서 양봉을 만든 그 양봉을 크게 만들어 줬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내렸어요. 아, 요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자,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금 현재 흐름 같은 경우는, 자, 현재 차트로 넘어, 넘어와 보시면 지금 이제 단봉으로, 단봉으로 하나, 둘, 셋, 네 개의 단봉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요 십일선 밑에서만 지금 네 개가 지금 만들어지는 상태고, 이제 한 이틀 동안 놀았다는 거죠. 이틀 동안 십일선 밑에서 놀았다는 의미고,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이제 요렇게 하방으로 살짝 이제 방향을 좀 튼 흐름입니다. 지금 만약에, 어, 제가, 어, 이런 흐름에서 내가 이제 투자를 하는 타점을 잡는다고 하면은 조금 양봉을 만들었을 때, 지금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열두 시간 봉에서도 박스권이 보이는데, 예를 들어 두 시간 봉에서 이게 지금 이게 박스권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요 박스권 상단쯤에 왔을 때는 상단쯤에 왔을 때는 숏포지션을 분할로 잡아 놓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왜냐면 요렇게 해서 얘가 볼밴 하단 맞고 다시 올리잖아요. 그러면 요 볼밴 상단을 찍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일단 일 차 진입을 한번 해보고, 만약에 여기 박스권을 뚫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어, 위로 상승 전환이 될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박스권에 맞고 이 저항 라인대를, 어, 다시 이제 어, 하방으로 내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왜 열두 시간 봉에서 지금 십일선을, 십일선 밑에서 지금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 여기 박스권이 여기 위란 말이에요. 그러면 올렸다가 다시 윗꼬리를 달고 내릴 수 있는 차트 흐름이 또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흐름을 좀 생각을 하고, 이제, 어, 일단은 여기서 이제 숏을 잡는 걸로 하고, 만약에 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제 올라간다 하더라도 바로 크게 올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잡는다고 하면은. 그래서 이제 잡고 이제 하방을 기다릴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이제 수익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고, 지금 현재상. 왜냐면 이미 고점 상태에서 알에스아이가 고점에서 얘를 뚫어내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 스무스 라인을 얘가, 어, 올린다 하더라도 살짝 올린 다음에 다시 밑으로 내릴 확률들이 더 많거든요. 요렇게 뚫어내렸을 때. 그러면은, 어, 이 이십일선을 한번 돌파해서 하방으로 내릴 수 있는, 어, 확률들이 좀 더 있습니다. 지금 현재 흐름상 그냥 봤을 때. 어, 그래서 만약에 얘가 십일선이 이십일선을 하방 골든 크로스 할 때쯤이면 길게 음봉을 한번 더 떨궈드렸을 거예요. 요때 음봉은 천 포인트가 넘어가는 음봉을 아마 떨궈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먹을 때는 크게 먹을 수가 있고, 이제 만약에 상승한다고 해도 상승폭이 요까지 상승폭이잖아요. 물론 천 포인트가 넘어가긴 하겠지만, 어, 그렇게 세게 상승을 시킬 수는 없거든요. 이미 상승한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어, 상승 힘보다도 요 현재 위치에서는 하락에 대한 베팅이 하는 게 더 옳을 거라고 생각을 함-, 합니다. 현재 위치상은 조금 차트가 올라오면 지금 박스권인데 옆으로 횡보 구간을 주잖아요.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러면 올라갈 때, 올라갔을 때, 어, 요쪽 구간에서 이제 매수 타점을 잡고 이제, 어, 수익을 먹으시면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 현재 그냥 차트 열두 시간 봉 차트 흐름상은, 자, 일봉상 넘어가 볼게요. 아, 일봉상은 이게 지금 십일선을 하방으로 뚫지는 못한 상태네요. 그쵸? 하방으로 뚫지 못한 상태인데 얘가 여기 박스권에서 올렸다가 하방으로 더 떨궈뜨릴 수도 있긴 합니다. 왜냐면 지금 알에스아이가, 어, 지금 올리고 있는 추세긴 하지만 여기를 뚫고 내릴 수도 있잖아요. 뚫고 내린다고 하면은 밑으로 하방으로 뚫고 내릴 수가 있어요. 일봉이니까 오늘이니까, 오늘이니까 하나, 둘, 한 앞으로 삼 일 안에 만약에 내린다고 하면 하방으로 크게 내릴 거고, 올린다고 하면은 여기를 딛는 흐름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요, 요 하락분을 다시 이제, 어, 잡아먹는 양봉이 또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한 천육백 포인트 정도를 올릴 수 있는 힘이 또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봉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일봉이 지금, 일봉이 지금 여기를 딛고 있는 형태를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요 십일선을 딛고 있는 형태를 만들고 있는데 여기 흐름이, 어, 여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이제 음봉을 길게 내리고 나서 십일선을 이제 딛고 있잖아요. 딛고 있는 형태 현재 흐름인데 여기서도 지금 현재 흐름 한번 볼게요. 자, 현재가 음봉을 길게 내리고 나서 십일선을 딛고 있는 형태란 말이에요. 여기처럼 딛고 있는 형태인데 얘가 만약에 강하게 음봉을 내리고 나서 이 올라오는 이십일선을 막고 나서 아래 꼬리를 길게 달잖아요. 그러면 여기 흐름처럼 비슷하게 갈 것 같아요. 어, 일단 한번 떨궈뜨리고 나서 길게 아래 꼬리 달면 상승 힘이 들어오니까 위까지 더 올릴 수가 있죠. 요 상승 힘을 받아서 위까지 더 올리는 힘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흐름을 한번 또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현재 흐름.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잡는다고 하면 한번 숏을 한번 잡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랫꼬리가 길게 말아 올리면 그때 이제 롱 포지션으로 이제 전환을 해서 이제 상승 추세를 다시 먹으면 되는 거죠. 지금 뭐 아직까지는 일봉상은 상승 추세 안에 있으니까 지금 단기적으로는 하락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하락으로 갔다가 올릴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현재 추세의 흐름은 그렇습니다. 현재 추세의 흐름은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은 뭐 지금 요렇게 해서 지금 올리고 있는 상태고, 요 지금 천칠백 포인트 정도 이제 떨어진 상태잖아요. 떨어진 상태인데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 뭐 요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죠. 이 십일선을 딛기 위해서 요 딛고 나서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이제 요건 주봉은 아직 뭐 상승 추세 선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이제 요 이 알에스아이를 스무스 라인을 딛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을 더 할 수가 있는 일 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 여기 하단 위치를 보면 어, 한번 떨궈뜨렸다가 상승을 시킬 수가 있다. 이번 주에는 일단 그렇게 한번 보시자고요. 그렇게 한번 보시고 일봉, 열두 시간 봉, 그리고 한 시간 봉. 지금 현재는 음, 제가 지금 두 시간 봉을 좀 보고 있는데 두 시간 봉하고 삼십 분 봉을 좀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이미 볼린저 밴드가 좀 좁아진 상태고, 어, 박스권으로 가면서 이제 더 좁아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제 방향성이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습니다. 이 가운데서 어정쩡할 때 이 가운데서 매수 타점 잡지 마시고, 만약에 이제 볼밴 하단, 볼밴 상단 이런 박스권은 볼밴 상단 하단에서, 그리고 이 이제 지지선 저항선 라인에서 이제 매수 타점을 잡고 이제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하방을 보신다고 하시면 위에 상단 이제 최대한 상단 요 저항선 라인까지 왔을 때, 어, 이 매수 타점을 잡으시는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요까지. 어, 만약에 이제 참지 못한다고 하면 분할로 매수를 하시고, 참지 못한다고 하시면 어, 그렇게 하시고 하방을 크게 한번 주게 되면 다시 상승의 힘이 들어올 겁니다. 어, 그렇게 일단 전략 한번 짜보시자고요. 전략을. 만약에 근데 반대로 흘러갈 수도 있으니까, 반대로 만약에 얘가 상승을 주잖아요. 상승을 주면 이제 하락을 더 크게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왜냐면 상승, 이미 상승을 했는데 얘가 상승을 줬다 하면 쌍고점을 만든 다음에 떨어뜨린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바로 올리진 않을 것 같긴 한데 한번 하락했다가 올릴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요 차트 흐름상은 일단은 그 상황에 맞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도움 많이 되셨죠? 채널의 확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댓글 꼭 해주시고요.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새롭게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그램을 오픈을 했습니다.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